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격산 토지와 주말 쉼터 등을 중점 소개드리는 급매물 전문TV입니다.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아직 저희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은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카페나 음식점 자리로 최상급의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름답고 큰 호수가 훤히 보이는 정말 경관 좋은 위치입니다. 토지는 2차선 변에 위치하며 버스 정류소 바로 앞입니다. 토지의 실제 현황입니다. 현재 토지는 완전한 평지로 건축 시 토목 비용이 많이 절감됩니다. 본 토지 위에 건축을 했을 시 호수 조망권이 더욱더 잘 보이는 위치입니다. 본 토지는 마을 입구에 자리한 한가한 2차선변을 접하고 있습니다. 본 토지는 지목이 대지로 건폐율 40%의 계획관리지역이며 건축 면적은 30평까지 건축 가능합니다. 영천시 대창면에 소재한 본 토지는 대지가 76평으로 건폐율 40%의 계획관리지역으로 건축 면적은 30평까지 가능합니다. 매매 가격은 몽땅 5,500만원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